자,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 덕분에 10,000명 넘은 지 이제 엊그저께 됐는데 지금 이제 한 30 몇 명 정도만 더하면 11,000명 됩니다. 아, 진짜 여러분들 이렇게 구독, 좋아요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그 힘으로 제가 현장도 나가고 이렇게 취재도 하고 또 유튜브 방송으로 여러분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. 가끔 이제 우리 구독자님 중에서 한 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는데 왜 이렇게 부정적인 것만 이야기하느냐, 너무 부정적이어서 안 보고 싶다라는 좀 이야기도 있는데, 근데 지금 현실이 이런데 어떻게 합니까? 예, 여기 안 좋은 거를 잘 됐다고 하면은 그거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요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게 힘이 되니까 지금 안 하신 분들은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저기 보이는 곳이 아파트 신축단지 보이고 있잖아요. 여기 전라남도 담양군 담양읍 이 버스터미널 인근에 있는 이 지역 주택조 아파트 단지인데, 남양건설이 시공을 맡은 그런 단지입니다. 거의 뭐 공정률 거의 이제 뭐 완공 준공 단계에 와 있고 일반 분양도 진행 중인 상태인데, 문제는 시공사인 남양건설 127입니다. 도급건설, 광주를 대표했던 건설사 중에 한 곳이었는데 이곳도 법정 관리를 신청했다는 소식, 사실상 이제 부도 처분에 들어갔다는 안타까운 사연들인데요. 그 이야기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헤럴드 경제 서인주 부장입니다. 지방 부동산 이 아파트 시장이 굉장히 지금 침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고 있는 상황, 이 상황에서 건설사들이 연초부터 잇따라 쓰러지고 있는데, 지금 이제 이 광주 전남의 중견 건설사 이 도급순위가 127입니다. 이 건설사 이야기 들으면 아마 광주 분들은 고개를 다 이렇게 끄덕일 정도 아는 회사인데, 이 남양건설, 이 남양휴튼이라는 브랜드로 유명한 회사인데, 이 회사가 어제 법정 관리를 신청했다는 소리입니다. 이 소식을 들으면 남양휴튼 관련해서 여기에 이제 입주하고 분양을 받았던 수분양권자는 가슴이 좀 철렁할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듣기로도 이 남양휴튼, 이 남구청 옆에 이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남양휴튼 담양, 오늘 제가 다녀왔었는데 거기 지금 시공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추가 분담금 또 공사비 대금을 좀 못 맞히는 현장이 나타나서 그 후폭풍들이 지역사회에서 퍼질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인데요. 그 이야기를 좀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컷으로 넘어갈게요. 남양건설, 남양휴튼 이 브랜드는 이 한때 이 대한민국 건설업계 이 32, 그러니까 뭐 대기업 반열까지 갔었던 그런 회사입니다. 이 남구 봉선동의 남양휴튼 아파트, 이 광주에서 최고가를 찍었었던 좋은 브랜드, 좋은 아파트입니다. 이 회사가 한 8년 전에 이 법정관리 한번 맞았어요. 그 당시에도 좀 이렇게 사업이 좀 힘들어서 이렇게 좀 어려운 시기 이제 법정관리 사실상 부도가 한번 났었는데, 안타깝게도 이제 8년 만에 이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. 이 남양건설 입장에서는 한 번의 아픔이 있었잖아요. 그 아픔을 막기 위해서 나름대로 이제 건실하게 사업들을 했습니다. 이 지자체라든가 공공기관에서 발주하는 안정적인 사업들, 자체 시행보다는 시공, 그러니까 뭐 지역주택조합, 뭐 재개발, 재건축 그런 단지들의 이제 사업을 들어왔었는데, 지금 이제 타이밍 분위기가 이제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경기가 지금 안 좋잖아요. 안 좋은 상황에서 돈들이 안 돌기 시작하면서 그 사이에 공사비는 이제 부쩍 올랐고 사업성이 떨어지죠. 이 지역주택 조합 아파트 일반 분양목이 좀 돼야 되는데 분양가는 높아지는데 그 대신에 일반 분양 미분양이 늘어나니까 결국은 이게 부메랑이 돼서 이 돈을 못 받는 수백억 원의 자금들이 묶여버리는 상황이 되니까, 예, 우리가 보면 이제 우리 혈액순환이 안 된다고 하죠. 이 돈맥 경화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건설사, 이 회사도 이제 작은 회사는 아닌데 이제 이렇게 돌아와서 이 회사들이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자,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자, 이제 남양건설, 이 남양건설 이제 부도주 사실상 법정관리가 안 받아들이면 이제 파산이 되는 거고, 받아들이면 기업회생 절차에 들어가게 되는데, 이제 이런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들이 이제 도덕 불감증 이제 문제들도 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입니다. 예컨대 이제 한국건설, 이 아델리움 사실 이제 광주 좀 떠들썩하게 했었던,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고통을 받고 있어요. 한국건설, 또 광주건설, 오피스텔, 소형 아파트 입주하시는 지금 전세 세입자분들, 대부분 청년들, 이 젊은 층들이 많이 계시는데, 이 보증금들이 지금 뭐 1억 한 뭐 5천, 6천, 많게는 2억 가까이 물려 있는데 이거 돌려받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, 밤잠을 설치는 그런 상황들, 초조하는 상황들, 실제로 그런 피해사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어제도 제가 그 지산동 법원 변호사님 만나서 그런 사례들, 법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 연구를 했었는데, 이런 것들이 결국 우리 지역 사회, 이 건설사들의 이런 이제 잘못된 이제 경영들, 이런 것들이 이제 되풀이되는 것들, 정말로 이제 열심히 건실하게 사업을 하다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런 이제 건설사들에게는 기회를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, 그렇지 않고 사실 어찌 나쁜 품대로 이 수분양권들, 이 아파트라든가 주택을 사는 사람들 생각 없이 그냥 돈만 벌면 된다라는 이제 잘못된 그릇된 기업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라면 이 법원에서는 과감하게 시장에서 퇴출을 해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? 자, 지금 이제 이게 그 남양건설 이게 지역사회에서 정말 큰 파장이 될 것 같아요. 예, 문제는 이 남양건설이 공공기관 이 발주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, 이게 이제 광주 전남의 문제만이 아니죠. 현장을 맡고 있었던 곳 중에서 경남에 이제 김해라고 있어요. 김해에 종합 경기장을 짓는 사업을 남양건설이 맡았습니다. 이 관급공사잖아요. 이게 좀 안정적인 사업인데 여기도 지금 난리가 났죠. 이 공사가 공정률 한 90% 이상 되는데 여기가 스톱됐네. 근데 이게 현장이 어떤 현장이냐면 전국체전을 하고 있는 이제 그 준비를 하려고 있는 곳이니까 김해시 입장에서도 비상이 걸렸죠. 그리고 협력업체 또 그 일용직 뭐 직원들 있잖아요. 이런 문제도 이제 불똥이 이제 좀 뛰어나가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광주로 보면 이제 건설사 중에서 이 남양건설이 운영하고 있는 신문사가 있어요. 이 광주매일 신문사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광고 시장이 또 이렇게 지금 힘든 상황이죠. 전반적으로 건설 시장 악화되고 있어서 여기도 좀 임금 체불이라든가 기타 이제 후폭풍들이 좀 미칠 것 같아요. 이 남양건설 관련돼서 이 회사 만약에 부도가 나면 예전처럼 건설사들이 보증이라든가 연대 뭐 같이 해서 이제 도미노를 하는 것들은 많이 줄었다고 하지만 그래도 뭐 개인적인 채무라든가 돈을 빌리고 주고 받고 또 못 갚는 또 협력업체 대금들 못 주게 되면 결국 이게 지역경제 악순환으로 이어지게 되고, 쉽게 말해서 내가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자영업 시장도 잘 안 되는 거죠. 먹는 거 줄이고 입는 거 줄이고 또 아파트 지금 분양 시장도 많고 고분양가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 지역이 가뜩이나 어려운 게 광주의 지역 경제인데 이런 게 악순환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아침에 깜짝 놀란 소식이 있었습니다. 지진이 일어났어요. 부안에서. 광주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지진이 일어나서 많은 시민들, 국민들이 놀랬습니다. 저도 지금 아파트 있다가 막 흔들흔들 거려서 이 놀란 소식이 나왔는데, 요즘 뭐 보면 뭐 지전, 천재 지변도 있지만 우리 경제, 특히나 이제 지방 부동산 시장에서도 이런 이제 위태로운 상황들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지방 건설사 흔들흔들, 지금 이제 현실인데, 이 남양건설이 이 광주에서는 굉장히 큰 회사입니다. 한 100위권, 100 그 정도로 큰 회사인데 이 회사가 흔들거려서 법정관리 들어갔습니다. 앞서서 보면 뭐 거성건설, 해강건설, 한국건설 같은 이 회사들도 연초에 법정관리 들어가서 부도 문제가 지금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, 여기서 이제 법원의 이제 회생 문제에 우리가 초점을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여기서 옥석 구분이 돼야 된다. 이 건설사들 정말 성실하고 정말 열심히 잘 살아다가 사업이 안 돼서 이렇게 힘들어진 상황이라면 그런 회사들 손을 내밀고 살려줘야 되는데, 그렇지 않은 회사들, 예컨대 도덕 불감증, 자기 입속만 차리고 나머지 곳들은 좀 이렇게 안 하고 있는 회사들도 솔직히 있거든요. 이제 그런 회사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옥석 구분 철퇴를 내려야 된다. 그런 이제 상황들, 오늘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